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은 타구. 안타입니다. 안타. 필요할 때 안타가 나옵니다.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주자 도루 시도. 주자 도루 시도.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일 루로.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일 루 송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일 루로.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볼. 좌측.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넘어갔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쭉쭉 뻗습니다. 공이 유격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꼽아버리네요. <laughs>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지금은 큰 스윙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일단 맞춰야죠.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 센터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잡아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저렇게 삼진을 당할 타자가 아닌데요. 정말 아쉽네요.
높게 뜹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이루수. 이루수가 일루수 아웃됩니다. 외야 멀리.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안타! 안타입니다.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삼진을 잡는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이사 주자 일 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이 루수. 슬라이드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쭉쭉 뻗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타자가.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오른쪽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오늘 타격감이
아웃됩니다. 타자 한 공 헛되네요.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외야에 높게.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외야 멀리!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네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
강한 타구 센터 쪽! 안타! 이 루자 홈으로! 홈으로! 아웃입니다. 아웃! 포수가 안전하게 잡아 일 루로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주자 뜁니다. 오른쪽에 빠른 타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일 루 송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주자 도루 시도! 주자 뜁니다. 세이프! 주자가 도루에 성공합니다.
아 이래서 상대 내야지를 흔들어 놓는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스윙 삼진아웃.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아웃입니다. 수비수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외야 멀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오른쪽에 빠른 타구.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높게 높게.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넘어가네요. 홈런. 넘어가네요. 홈런.
양팀 오늘 야구가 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아웃.
감독이 믿고 내보낼 때는 자기 스윙을 하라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일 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오른쪽 높게 높게 넘어가네요. 홈런.
공이 돌질 않아요. 투수가 고개를 푹 숙이는데요. 여기서 투수가 힘을 내야죠. 저런 모습을 보이면 좋지 않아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짝 빠졌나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오늘 볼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볼입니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주자 도루 시도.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센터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쪽. 일 루수가 이동 아웃됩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 아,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배트를 휘두르지도 못하네요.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게 높게 아웃입니다. 수비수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볼입니다. 볼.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홈런입니다. 홈런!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삼 루간 아웃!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수비수가 잡습니다. 볼인데요. 볼. 저걸 휘두르면 안 되죠. 아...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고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전 타석에서 홈런을 쳤어요. 투수는 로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잡, 유격수 잡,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일루 쪽! 일루수가 잡아 아웃됩니다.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이게 야구죠. 오늘 같은 경기 내용이라면 더 많은 야구 팬들이 야구장에 모일 겁니다. 참 재밌네요.